거기 저 한번 같이 보죠. 처음에 번호는 일 번서 삼십칠 번 인용된 거 저기고, 뒤에는 이제 인용된 원전 어, 밝히고 출전 편명이 그쪽 있죠. 그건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목차에 나와 있는 그대로인데, 그게 이제 이 저 요지가 거기 있죠. 요지. 요지. 서경 대우모편에서는 뭘 취하려고 그런 거냐? 요지가 뭐냐? 그건 두 가지인데, 하나는 뭐예요? 도심과 중용. 원래 하나를 택한다면 중용이에요. 중용이 돼야 되거든. 그 중용 취하려고. 유학은 궁극적으로 중용을 구현하는 거예요. 유학뿐이 아니에요. 모든 사상은 다 중용에 귀결돼요. 그게 방법이죠. 최고의 방법은 과불급이 없는 걸 중용이라고 그러거든. 중용. 어려워요. 과불급이 없는 그 최적의 상태가 제일 처리 잘한 거예요. 잘 살았다. 그거는 원칙의 그 기반이 돼야죠. 원칙이 없는 그 상황이 아니에요. 원칙적으로 원칙에 늘 지키면서 권도가 나올 수 있어야 상황성이 나와요. 어, 아무나 안 돼요. 그러니까 원칙과 그리고 상황, 이게 잘 이루어지려면은 순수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사심이 들어가면 벌써 중용 끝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도심이 있어야 된다. 그거 얘기한 거를 어, 서경 어, 거기서 취하려고 그런 거다. 핵심은 중인데 도심까지 그거 붙어서 얘기한 거예요. 그 다음에 시경에서는 뭘 얘기하려고 한 거냐? 한 글자로 얘기한다면 경이야, 경. 근데 외자, 좀 저 <coughs> 존엄, 존엄한 사랑과 애와 경의 차이점은 뭐예요? 사랑할 애자와 공경할 경자. 그냥 대충 들어도 그냥 대충 이해해도 상관은 없지만, 애에다가 플러스 존경까지 붙을 때 경이 돼요. 경은. 어, 그거는 어, 단순한 사랑이 아니야. 사랑만 하면 네 거 내 것이 없는 하나가 될 수가 있지만, 경은 그러면서도 가까우면서도 나와 하나가 되면서도 상대방에 대한 공, 존경을 잃지 않아. 존중을, 존중심이 그 속에 있어. 그걸 배려라고 얘기하죠. 그게 늘 있어. 그게 경이 더 높고 넓죠. 그러니까 애는 사람에 해당되는 얘기지만 경은 궁극적으로 하느님과 관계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 천주교에서 경천애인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 의미가 그거야. 하늘에다 쓰는 게 경인데, 이 부부지간에도 경이 되면 끝나는 거예요. 남녀관계가 가장 가까워서 하나가 될 수가 있지만 항상 경으로 다 돼요. 그렇게 대한 사람이 누구야? 그래갖고서 새기면 영원해. 그게 누구예요? 경으로서 일생 관계를 해갖고 성공한 사람.
아니, 너무 넓어서 좀 죄송한데 경전에서 유학의 그 논어에서 논어에서 안영, 안연이 아니라 안영, 안평중, 안평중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제 나라 그 여러 역대 임금을 섬겨갖고 안평중, 안자춘 주도 짓고 그랬지. 그 안영, 구이경지라 그 논어에 나오잖아요. 사람들은 오래되면은 잊어버리거나 소원해져. 오래될수록 또 오래되면 너무 막, 막연하면은 친합이라고 그래갖고 니꺼 내꺼 없이 막, 막대하기가 쉬워. 그 부부가 그래서 그게 막대하기가 쉬운 거예요. 가장 가까워지니까. 가장 가까우니까 대접받기가 어려워. 속속들이 너무 많이 알아. 그 부인한테 인정받았다 그러면 끝난 거야, 그게. 부인한테 제일 인정받기 어려워요. 남편한테 인정받기 어려워. 그거 받았다 그러면 대단한 거지. 근데 어쨌든 부부지간인데, 아, 또는 가까이 사람을 새겼는데 인연을 맺어서 관계를 가졌는데 항상 이 경을 잃지 않아. 그 구이경지. 그게 바로 안영이야. 그게 대단하죠. 어, 그런 게 있지. 그 욕에 빠지면 안 돼. 그래서 저 주례사 누가 하면서 물어봐 나한테. 주례사 멋진 주례사 한번 하고 싶은데 논어에서 좀 뽑은데 뭐 해보면 좋겠습니까? 따질 거 없어, 이거 해. 그냥. 안영이라는 사람이 옛날 구이경지 했는데 이걸 잘 풀어갖고 신랑 신부한테 멋들어지게 얘기해갖고 이것만 한번 실천해봐라. 그러면 괜찮다. 요새 뭐 일 년도 안 돼서 헤어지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하면은. 그러니까 이제 사랑에 빠지면 안 돼요. 어, 운명까지 사랑할 수 있어야 되고 존재 사랑까지 넘어가야 돼. 그래야지 이제 가능해. 하여튼 그 얘기는 그 얘기고, 지금 뭐냐면 이 경이 그러니까 경외 그러면 이건 뭐예요? 절대자에 대한 이제 경외, 이걸 얘기하려고 시경 인용한 거예요. 시경 두 대목을 인용한 건 유학이 종교가 없다고 그래. 유학이 왜 종교가 없어요? 종교성이 강하게 있는데. 가톨릭이나 기독교 있잖아요. 기독교는 종교성의 이론이 아주 잘 돼 있어요. 신과 인간의 종적 관계에 대해서는 그만큼 잘 돼 있는 게 없어요. 모든 철학이 다 신과 인간의 관계를 설정한 교부 철학이야. 그걸 설득하기 위한. 근데 뭐가 부족하고 약하냐면 인륜관계, 인간관계, 윤리성이 약해. 윤리성이 그렇게 치밀하지 않아요. 그리고 우선권을 자꾸 신성성에다 두니까 약화될 수밖에 없어요. 유학은 윤리성은 최고예요. 인간관계를 유학만큼 자세히 쓴 게 없어. 근데 뭐가 부족해? 종적인 종교성이 없어. 약해. 종교성이 있는데.
이제 그게 같이 이제 만나면 좋지요. 그래서 상보가 돼야지, 보완이 돼야지. 서로 별도가 아니에요. 하나는 종교의 영역이고 이 윤리의 영역이 아니라 윤리도 지, 지, 저, 궁극적으로는 종교성을 지향하니까 만나야 되고 보완이 돼야 돼. 이게 오늘날 서로 필요하지. 그렇게 이해가 돼야 돼요. 어쨌든 그게 경외예요. 그 시경에서는 그 경천, 경외 요거 얘기하려고 얘기한 거다. 그 얘기고. 역경은 그거 다 틀리죠. 그 저기 어, 건괘에서는 뭐 얘기하려 했냐. 한 글자만 얘기한다면 한 글자 동그라미만 쳐놔도 돼요. 아까 얘기한 대로. 그 네 글자로 쓴 건 설명하려고 그러니까 그런 거지. 한 글자로 얘기한다면 성자야, 성. 그저 한사존성의 성이 있죠. 끝에 네 글자로 썼잖아요. 네 글자로 썼지만은 설명이 저에서 있지. 끝에 성자 때문에 그런 거예요. 성 구현하면 돼. 성 설명하려는 게 건괘예요. 그 성을 잘 알아야지. 그러니까. 성. 성이 뭐예요? 근사록에서 얘기했었는데. 근사록 다 공부하셨으니까 다 아실 것 같은데. 뭐예요? 성은? 진실무망. 진실무망. 진실무망인 건 뭐예요? 우선 참돼야 돼. 참된 게 안 되면 성이 아니야. 그러니까 겉과 속이 틀리면 벌써 성이 아니야. 진실해야 돼. 내외 합일이 돼야 돼. 구체화돼야 돼. 구체화되지 않으면 다 관념이야. 다 죽어버린 거예요. 의미가 없어요. 그 다음에 뭐가 돼? 과불급이 없어야 돼. 중이 돼야 돼. 그 세 요소를 갖출 때만 성이 살아. 그게 아니면 성은 어, 자꾸 이념적, 관념적, 원리적 이걸 돌아가. 이 세계를 구현한 게 성이고 이 우주가 다 이, 이 세계 구현이에요. 그 상황에 맞게 다 우주가 창조되고 사, 다시 또 살고 그러는 게 다 중이거든. 세 개에서 하나만 빠져도 안 돼. 난 아 그냥 요것만 하면 되는 줄 알았어. 그냥 진실하면 다 되는 줄 알았어. 아니에요. 현실적으로 구현돼야 되고. 그리고 절대로 뭐예요? 어, 부서지면 안 돼. 과불급이. 몸, 공부하다가 몸이 망가졌다. 그럼 성이 구현 안 된 거예요. 몸이 더 건강해져 갖고 심신이 같이 어, 좋아져야 성이야. 한쪽만 되면 안 돼. 어쨌든 그 성 얘기하려고 한 게 바로 그러니까 그렇게 알고 보면 어려워요. 덕목들이 간단한 것 같은데 아 정확하게 알아갖고 완전하게 안다면 어떻게 해야 돼? 그걸 실천해서 구체적으로 내 생활 속에서 구현해야 이제 맛이 나오기 시작해. 그래야 공부하는 맛이 있는 거예요. 그냥 그저 그 들어서 그래 맞아 좋은 얘기야 그러고 끝나면 안 돼. 좋은 얘기가 내 생활 속에 해갖고 변화를 이뤄갖고 정말 매일매일 어, 감사하고 즐거워야 그게 이제 내게 되는 거예요. 그게 저 주역의 건괘는 그거 얘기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뭐예요? 성이라고. 성을 딴 말로 얘기하면 존성이라고 그래. 존성. 근데 존성을 하려면 잘 안 되는 게 있어. 그러면 사 때문에. 사 때문에. 사도 잘 알아야 돼요. 요거. 잘못 알면은 그냥 간사할 사자로만 알아. 사가 뭐라 했어요?
사. 사는 비도덕적인 것만 사가 아니에요. 상황에 맞지 않는 것도 사야. 요, 요 중이 안 된 거 있잖아요. 그것도 사야. 최선을 다하지 못했다. 알맞게 딱 그 중을 구현 못했다. 그것도 사예요. 그 사라는 거는 시경을 이러니 폐지할 사무사라 생각하는데 하나도 사가 없도록 해야 된다. 요때 사하고는 틀려요. 요건 개인 사고 요거는 개인 사념을 통해서 모든 게 잘못되는 걸 사라고 그래. 그래서 요 사라고 하는 건 나쁜 생각만 사가 아니라 전부 다 뭐예요? 순수하지 않은 거. 그건 다 사야. 그게 무사. 무사라는 건 순수로 돌아가야 돼. 항상 순수해야 돼. 사무사. 근데 한사 그럴 때 사는 사무사의 사와 한사저의 사는 개념이 틀리다. 이렇게 얘기한 게 오징이라는 사람이 얘기한 거예요. 나중에 심경에서 나와. 요 사무사의 사는 요거는 뭐야? 도덕적인 것만 얘기한 거지만 도덕적인 거, 도덕적으로 올바른 거, 나쁜 생각 갖지 않는 거. 그렇지만 한사, 사를 막어라. 사가 없도록 해라고 할 때 사는 이때는 도덕성에다가 플러스 상황성, 상황에 맞지 않는 것까지 포함해야 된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어, 최선을 다 안 했다. 그것도 사예요. 다. 그게 없도록. 그렇게, 그러니까 결국은 통한 거예요. 같은 얘기야. 같은 얘기인데 안 된 게 사고 된 게 성일 뿐이지. 이해가 되겠죠? 그래서 요거 안 되는 쪽을 얘기하려니까 자꾸 사를 어떻게 하려는 거야? 사를 자꾸 없도록 해라. 그러는 거고, 요거는 어떻게 해요? 자꾸 성을 키워라. 그 얘기지. 그러니까 이 한사존성이라고 좀 어렵게 얘기했지만은 실제는 성 얘기한 거예요. 한마디 얘기하면. 그래서 저 도산서원 가면은 그 어, 전교당이 있어. 맨 끝에 꼭대기에 있는 집 있죠? 맞아요. 사당 바로 앞에 그 꼭대기. 그러면 왼쪽에 뭐가 있느냐면은 저기가 있어요. 한존재라가 있어. 제자는 집제자니까. 한존재가 여기서 취한 거예요. 건괘. 한사존성의 핵심만 뽑아서 하지 않도록 하는 게 하, 막을 한자거든. 여기 한갈 한자도 되는데 이때는 막는다, 어, 억제한다, 어, 다스린다 이런 뜻이거든. 그리고 존, 존은 뭐예요? 그건 저 성을 보존한다는 존이거든. 그죠? 그래서 한사존성을 줄여서 뭐라 그랬어요? 한존이라고 그래갖고 거기다 한존재를 써놨는데, 근데 해설사가 와갖고 누가 또 물어봐 하필이면 나, 내가 있을 때.
저 한존재가 뭐, 뭐라고 읽어요? 그러니까 한존재라고 읽는 까지는 맞았어. 뭔 소리예요? 그러니까 아예 한가롭게 잘 지내라는 얘기야. <laughs> 그런 뜻이 아닌데 이렇게 깊은 뜻인데. 아, 그래갖고 아는 척하면 저 할 것 같아서 말 안 했어요, 사실은. 어쨌든 그 한사존성 거기 있는 게 한존재가 요 얘기의 축약이라 이거지. 자, 그 다음에 곤괘. 곤괘는 뭘 얘기하는 거냐면 그거는 의 얘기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경이직내 의방에 그래갖고 두 개가 있는데 경은 늘 통하는 기반이지만 의, 의. 의는 상황에 맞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 의를 핵심이거든요. 의. 의가 상황에 맞는 거예요. 본래 인, 의, 예, 지, 신이 있죠. 이걸 오상지덕이라고 그러죠. 인간이 갖고 있는 보편적이고 불변적인, 그리고 똑같이 갖고 있는 덕이, 인간이 인간다운 게 덕이라고 그래. 인간으로서의 역할, 인간다운 거, 그걸 덕이라고 그래. 인덕 그러죠. 덕성 그러지. 덕목 그러지. 그 덕목이 다섯 가지가 있는데 인, 의, 예, 지, 신이 있어요. 근데 역할이 다 틀려. 신은 기반으로서 믿음의 덕이고, 예는 실천의 덕이고, 지는 인식의 덕이고, 의는 정의의 덕이고, 인은 사랑의 덕이야. 다 틀리잖아요. 틀리는데 제일 우리가 만나는 현실에서 그 만나는 덕목은 뭐예요? 그 중에 제일 우리가 살아가는 순간순간에 만나는 덕목은 의예요. 의. 그걸 이제 아셔야 돼. 그냥 의가 뭐냐면 상황에 맞게 내가 하느냐. 의도 이게 얘기하는 도덕성도 있지만 뭐예요? 상황성. 이걸 다 갖고 있는 게 의야. 의가 상황에 안 맞으면 의가 아니에요. 한결같이 항심을 갖고 있는 도덕적인 마음도 의지만 그 마음이 상황에 맞을 때만 이제 최고의 의고 제대로 된 의라고. 상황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상황에 맞게 늘 하도록. 그러니까 오로지 의 갖고 다투는 거야. 예 그러면 벌써 행, 의가 드러나서 행동화된 걸 예라고 그래요. 예는, 예는 이미 결정난 거야. 행동화된 거야. 표정으로 나타난 거예요. 그리고 인은 뭐예요? 기반이고 본질이야. 사랑을 구현하기 위해서 의를 따지는 거니까. 그리고 그걸 아는 걸 지라고 그러고. 그러니까 저 인의지신이 있지만 뭐예요? 늘 우리가 만남에 또 관계 또 내 삶의 생각에 순간순간에 만나는 유일한 덕목은 뭐예요? 의라고. 그래서 선비는 항상 뭘 따지는 거예요? 이걸 의를 따지는 거예요. 의사, 열사 그러잖아요. 이거 의 따지는 거예요. 의에서 죽고 의에서 사는 거예요. 생어의여 사어의야. 예? 그러니까 이 의를 하려면 늘 부딪히는 게 뭐야?
의를 구현하려면 늘 부딪히는 게. 그러면 이익이야. 이익. 이거는 정신의 도덕성의 문제라면 물질의 경제의 문제거든. 직결이 되지요. 두 가지거든 결국. 항상 가치가 두 가치 갖고 얘기해. 물질이냐 정신이냐, 정신이냐 물질이냐, 경제냐 도덕이냐. 그 문제예요. 올바르게 살라 그러면 돈이 안 들어오고 돈을 벌려면 이거 굽혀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시원찮을 때 그런 거지. 최고의 경지로 가면 이건 대립돼 갖고 필요 없는 이거가 아니라 두 개가 다 어떻게 해야 돼요? 꽃을 피울 때 이걸 화라고 그래. 의와 이가 조화를 이룰 때. 최고. 근데 어떻게 할 때 조화를 이루냐? 의가 구현될 때 이가 구현되는 거예요. 이가 구현될 때는 의가 구현 안 돼. 안 될 수도 있어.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이거를 계속 내가 늘 얘기를 하죠. 이게 행주라 하려면 걸레야. 예를 든다면. 행주는 걸레가 될 수 있지만 걸레는 행주가 될 수가 없어. 그죠? 그러면 이해가 빠르죠. 그런 걸로 의는 이가 구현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의가 구현될 때만 진정한 의야. 근데 어쨌든 이거 얘기한 게, 이거 따지고 얘기한 게 곤괘라 이거지. 자, 곤괘는 뭐 얘기한 거야? 성 얘기한 거거든. 그러니까 곤괘는 의를 얘기하고 물질 삶의 문제를 따진 거예요. 자, 이 건괘는 이상을 얘기하고 본질을 얘기한 거, 그리고 어, 하늘을 얘기한 거니까 성이 그거예요. 그 다음에 뭐야? 손괘. 손괘는 이제 어, 뭐예요? 손해가 되는 건데 제일 큰 손해는 분노와 욕심이야. 그 두 개로다가 얘기할 수밖에 없네고 한 글자만 딱 취하기는 어렵어. 분욕. 그 분노하는 사람은 지는 거예요 벌써. 승질 먼저 내는 사람이 끝난 거예요. 성질을 안 낼 수 있도록 하면 좋지. 자꾸 내공을 길러서 여유를 갖고 그래야 돼요. 그리고 특히 더 무서운 거는 분노도 분노지만 욕이야. 이 욕심은 끝없이 끝없이 죽는 순간까지 가지니까. 덕지덕지. 노욕이 더 무서워요. 이 욕. 야, 이 욕을 어떻게, 욕을 없애버리라고 얘기하는 건 불교야. 근데 유교에서는 욕을 없애라가 아니라 무욕이 아니라 절욕을 얘기하지. 욕을 순화시키는 거. 제대로 올바르게 하는 거. 그거 틀려요. 그러니까 저기는 부정하는데 없애는데 초점을 둔 거고, 여기는 구현시켜서 제대로 구현시키는데 초점을 둔 거라 절욕을 얘기하지. 그래서 종심소욕이 나오잖아요. 칠십이 되면 종심소욕, 원하는 대로. 그때 욕은 나쁜 욕이 아니거든. 순수욕이.
나쁜 어, 불선의 욕도 있지만 사사, 사심의 욕도 있지만 뭐도 있어요? 그 이 순수한 욕구가 있고. 그게 누가 순수한 욕이 뭐냐? 순수한 욕은 사심이 없는 마음을 순, 순수한 욕이라고 해요. 사심. 사가 사심 그러면 나쁜 거냐? 아니에요. 내가 존재하도록 한다는 자체도 이미 원초적 사고 그게 없을 수 없는 사인데. 그렇지만 거기에 붙잡히지 않고 영향받지 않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거 어려워요. 어렵지만 거기까지 됐다 그러면 그건 수양이 끝난 거야. 그건 벌써 도가 이제 끝난 거예요. 근데 다만 실천해야 되는데. 근데 실천하는데 생각하면 벌써 안 된 거야. 어. 그 전에 얘기한 적 있잖아요. 법정 스님이 버리고 떠나라고 얘기했는데 버리고 떠난다는 얘기를 하는 순간 아직도 안 버리고 안 떠난 거야. 이해가 되겠죠? 어, 그게 어렵다 이거지. 버리고 떠난 사람은 얘기할 필요도 없어. 얘기하지 않아도 돼. 어, 그게 있다. 어쨌든 여기 제일 욕, 분, 욕을 얘기하려는 게 바로 손해, 손해가 되고 이 세상을 실패하는 거는 두 가지 중에서 끝나. 그 중에서도 특히 욕심이 더 커. 강해. 요인이. 그렇지만 제일 즉각적으로 드러나는 건 분노지. 어, 시간적으로 빨리 나오는 건 분노야. 그래서 두 가지가. 어, 그러니까 핵심을 먼저 보시고 이제, 아, 이제 심경 내용 각론으로 가면 아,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다 모아놨구나 이렇게 전체를 이해할 수가 있으니까 제가 지금 얘기를 다, 다 나중에 할 건데 왜 또 오냐는데 요점부터 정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저 공부 잘하는 사람은 책 사면은 우선 목차부터 먼저 보는 거야. 어, 시원찮은 사람은 말이야, 그저 저 저기부터 봐. 그냥 페이지 한 페이지 들어가서 빠져. 그 다음에 익궤 칠 번이죠. 익궤의 핵심은 뭐예요? 그거예요. 이거는 개과든 천선이든 하나만 얘기해도 되죠. 뭐 이제 개과. 어, 개과. 허물을 고치는 순간 벌써 그거는 뭐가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의 무한대의 이제 새로운 창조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게 이익이거든. 풍내 익궤. 그 다음에 아까 복궤. 복궤는 아까 뭐예요? 복에 있는 거지. 복. 어, 어, 빨리 회복하는 거예요. 복. 그 다음에 논어 구 번, 십 번은 뭐야? 예에 있는 건데 극기복내야. 극기복내. 예를, 극기. 사실은 제일 중요한 건 극이지. 극기. 극기. 자기를 이기는 거예요. 극기. 복내는 결과니까. 항상 결국은 자기와의 싸움이야. 이 세상 삶은 극기. 자기를 이겨서 예로 돌아가는 순간 그 예가 아니에요. 그게 인이 구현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인을 물어봤는데 방법을 얘기해 준 거예요. 아니니 인을 물어봤는데 공자가 아 인을 대답해 줘야 되는데 그거는 극기하는 순간 그게 인으로 된다는 얘기예요. 극기하는 순간 예로 돌아가고 예로 돌아가는 사람 모든 사람과 더불어 할 수 있는 사랑이 시작되니까 예가 되는 거예요. 그런 의미예요.
그 다음에 논어 안연편도 그 얘기 얘기했고, 그 다음에 저 안연, 그 저기 저 안연편의 중국문인장 십일 번은 그거는 어 이 경과 서를 얘기한 거고, 그 다음에 중용은 뭘 얘기한 거냐? 중용. 그 일 장 삼십삼 장이 그 저 전부 그 신독 얘기한 거예요. 이 신독이 참 좋아요. 어려워. 개신공구, 신독, 이게 여러 개 덕목이 합쳐진 건데, 개신공구는 뭐예요? 아, 이미 일이 일어나기 전에 미발시에 수양하는 내용이 개신공구야. 음, 저, 나쁜 생각이 들어오지 않도록 경계하는 거니까. 근데 현실은 늘, 어, 행동하는 순간에 일어나니까 행동하는 순간에 반, 잘못되기가 쉽고 반성하고 조심하는 게 신독이에요. 신독이 아주 많은 사람들이 어, 중요시 여기는 거예요. 신독. 신독이 바로 뭐예요? 혼자 있을 때 상가는 거예요. 혼자 있다는 건 자기 몸만 혼자 있는 게 아니에요. 마음이 혼자 있을 때. 여기 몸은 같이 있잖아요, 지금. 지금도 마음은 자기 생각은 무슨 생각하는지 모르지. 자기만 알지. 그때 신, 신독이니까 하늘에 울어 한 점 부끄러움이 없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신독이. 어, 어려워요, 신독이. 이게 제일 어려운 거야. 종교적으로도 이게 해결하기 어려운 거예요. 혼자 있을 때, 남이 안 봐도 혼자 있을 때, 하늘과 하나가 있을 때, 한 점 부끄러움이 없을 때, 어, 그러면 안 될 일이 없다는 거죠. 전부 이 역사는 이걸 구현한 사람이 위대한 인물이 된 거예요. 딴 거 없어요. 근데 이게 안 되거든. 안 보면은 못 보는 줄 알고 잘못하고 그러지. 신독. 신기독이야라. 대학인 중용이나 다 마찬가지. 신독. 그 다음에 저 대학 성의장은 성의는 도덕성의 얘기고, 어, 정심은 상황성의 얘기고, 그 다음에 얘기에서는 그 세 가지가 나오는데 전부 예, 악에 관한 얘기. 예, 예와 악이, 그게 하나는 행동화된 게 예지만 그 행동화되기 위한 마음가짐이 악이거든요. 그래서 이 내외가 예악이에요. 그 예악을 밝혀갖고 그거 중요성을 얘기한 거예요. 그러려면 정 이런 것들을 갖다가 욕정 이런 걸 자꾸 극복하도록, 그리고 욕심을 제거하도록 한 내용들이 그 다음 내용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어, 맹자는 전부 다 뭐 얘기한 거예요? 사단을 확충한 게 확사단이야. 사단. 사단이라는 것은 인의예지, 측은지심이라는 네 가지 마음의 단서가 나오는데 순수한 마음의 단서지. 순수한 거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확장시켜라. 그래서 사단지심을 확장하는 거. 그리고 그 다음에 구인, 인을 구하고 인을 실천하고, 그런 양심, 존심, 구방심, 몰 거 없죠 다. 그게 그 핵심 그걸 얘기하려고 그 대목에서 얘기한 거예요. 구방심이라는 건 뭐예요? 잃어버린 마음이 방심이거든. 잃어버린 마음을 찾는 거.
그리고 마음을 기른다는 거. 요, 요 맹자에서는 전부 마음이 요게 순수한 본성 좋은 마음입니다. 맹자 책의 마음은 나쁠 수 있는 마음은 빠진 거예요. 근데 송대에 와서 나쁠 수 있는 마음을 분석해서 들어간, 들어간 거지. 따진 게 나중에 송대지, 본래 맹자 때에는 착한 본성이, 본성의 그 성선이 구현된 마음이 뭐예요? 그게 마음, 양심이에요. 그게 맹자 얘기한 전부 마음은 전부 뭐예요? 좋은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기르라고 그랬지. 만약에 우리가 욕심도 고 인심도 마음의 하나라고 분석을 한 게 송대라면 인심을 길러라, 욕심을 길러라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용어 자체가 그거는 순수한 것만 지칭해서 얘기한 거다. 그걸 저 잘 이해하셔야 돼. 그리고 존심, 양심 뭐 이런 거 있죠. 그 다음에 그 의 강조한 거 나오고 이십팔 번에는. 그리고 의를 강조하려면 이익과하고 늘 부딪히니까 이익과 선의 그 구분. 그 다음에 아까 욕심을 없애는 문제가 과욕, 무욕. 그 과욕, 무욕이 삼십 번, 삼십일 번에 나오잖아요. 근데 주렴계는 무욕이라고 그랬어. 맹자는 과욕이라고 그랬는데. 과욕과 무욕은 어떤 차이가 있어요? 과는 욕을 왜 적, 적을 과자를 썼어요? 없을 과자를 쓰면 더 좋은데. 무욕이라고 그러면 좋은데. 욕은 어떤 게 있다 그랬어요? 나쁜 욕심도 있지만 뭐도 있어요? 순수 의욕도 있거든. 그러니까 이때 과라는 건 적게 한다는 얘기는 조금 저 나쁜 마음을 좀 남겨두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나쁜 내, 내용을 어떻게 하는 거야? 싹 없애버리고 그 순수한 마음을 남겨서 펼치도록. 그런 의미의 과야. 근데 무욕이라고 하는 건 나쁜 마음을 싹 없애라고 하는 얘기고, 그게 불교 용어거든. 그러니까 주돈이가 있을 땐 불교의 영향을 받아서 유교도 이 무욕을 얘기한다 그러면서 얘기한 건데, 사실은 주돈이 얘기보다는 맹자 얘기가 더 포괄성이 있고 더 넓은 거라 이거지. 어쨌든 그 얘기, 또 성인이 되겠느냐, 그 다음에 나머지 얘기는 위에 있는 얘기들을 다 반복해서 나온 얘기들이에요. 그러니까 요 삼십칠 개의 내용들을 어떻게 하라고요? 요거를 늘 갖고, 어, 계시면서 그 대목할 때마다 뭘 얘기한 건지 한번 저 삼고 보시면 돼요.